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부동산세법의 김동수입니다. 오늘은 제4강 시간이 되겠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 교재 18쪽을 보시게 되면 위에 5번에 물납과 분납제도가 있는데요. 이거 하기 전에 예제 문제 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18회 때 출제 문제인데요. 제일 위에입니다. 지방세로서 지방세입니다. 보통징수 방법으로 부과 징수되는 것은 그랬습니다. 자, 먼저 지금 지방 문제 핵심은 지방세이면서 보통징수라는 거죠. 보통징수는 과세관청이 납세의무자들에게 고지서를 발부하여 징수하는 것이 보통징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1번 지방교육세입니다. 지방교육세는 지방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지방교육세는 부가세죠. 목적세입니다. 그러니까 부가세이기 때문에 취득세 낼 때도 내고요. 등록세 낼 때도 내고, 등록면허세 낼 때도 내고요. 재산세 낼 때도 내거든요. 그러면 취득세는 신고납부기 때문에 지방교육세도 신고납부입니다. 또 재산세 낼 때 내거든요. 재산세는 보통징수이기 때문에 지방교육세도 보통징수입니다. 결론, 지방교육세는 지방세이면서 신고납부도 있고 보통징수 두 가지 다입니다. 부가세 밑에 그렇습니다. 부가세. 그러니까 본세인 독립세가 신고납부면 나도 신고납부, 네가 보통징수면 나도 보통징수한다, 이런 얘기죠. 두 번째, 양도소득세는 국세입니다. 양도소득세는 국세이면서 신고납부하는 거죠. 신고납부. 세 번째, 종합부동산세. 이 종합부동산세는 국세입니다. 국세이면서 이거는 부가징수입니다. 보통징수, 부가징수. 과세관청이 납세의무자들에게 세무서가 고지서를 발부하여 징수하는 부가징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가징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등록면허세. 등록면허세는 지방세로서 신고납부기 때문에 신고납부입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 재산세. 재산세는 지방세이면서 과세관청 시군구가 납세 의무자들에게 고지서를 발부하여 징수하는 보통징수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재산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5번으로 넘어갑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모든 세금은 원칙은 금전, 현금으로 납부하는 것이 원칙이지요. 그러나 납부할 세액이 1천만 원을 초과할 때는 물납, 물건으로 세금을 낼 수 있다. 즉, 물납은 부동산 등으로 가능한 건데요. 우선 이것만 기억하세요. 1천만 원 초과할 때 물납이 가능한 것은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그런데 양도소득세는 폐지됐다고 그랬습니다. 올해부터 폐지됐습니다. 상속세와 증여세가 되겠는데요. 여러분 박스 보시죠. 어차피 지금 나중에 다 배우고 다시 하는데요. 어차피 한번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재산세는요. 물납 요건이 1천만 원 초과 시 물납이 가능한데요. 그 재산세는 지방세잖아요. 물납 대상이 그 관할구역 안에 있는 부동산입니다. 거기 관할구역. 만약에 서울, 이건 시군구기 때문에 서울특별시 강남구다 그러면 강남구에 있는 재산에 대해서만 물납이 가능하다는 거지요. 그 다음에 분할납부도 있어요. 분할납부는 500만 원 초과할 때 분할납부가 가능합니다. 500만 원 초과된 금액에 대해서는 재산세가 45일 이내에 분할납부가 가능하도록 됐습니다. 종합부동산세 물납은 1천만 원 초과가 되겠고요. 물납 대상은 이건 국세이기 때문에 전국 국내에 있는 국내 소지하는 모든 부동산에 대해서 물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분할납부지요. 역시 종합부동산세도 500만 원 초과 시 분할납부가 가능한데 이거는 45일이 아니라 2월 이내가 되겠습니다. 2월 이내에 분할납부가 가능하고요. 오른쪽 보시니까 양도소득세는 1천만 원 초과 시 물납과 분할납부가 폐지되었고요. 상속세 증여세입니다. 1천만 원 초과 시에 물납 대상은 상속받은 재산 중에서 부동산과 유가증권으로 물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분납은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500만 원 초과가 되겠지만 상속세와 증여세는 분할납부가 1천만 원 초과 시 2월 이내에 분할납부가 가능합니다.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분할납부가 500만 원 초과, 상속세와 증여세는 1천만 원 초과 시 분할납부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바로 밑에 있는 문제 볼까요? 지난 25회 때 출제가 됐는데요. 조세의 납부 방법으로 물납과 분할납부가 둘 다 가능한 것. 여러분, 가능한 게 뭐 있나요? 재산세라든가 종합부동산세, 상속세, 증여세가 되니까, 그죠? 가능한 건 정답은 니은 종합부동산세와 리을 재산세 도시지역분, 예, 도시지역분, 재산세 도시지역분입니다. 재산세가 가능하지요. 정답은 니은과 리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물납과 분할납부가 가능한 것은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상속세, 증여세인데 사실은 상속세, 증여세는 시험 범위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정답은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가 되겠습니다. 자, 6번은 국세와 지방세 비교 나왔는데 우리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국세가 뭐가 있죠? 양도소득세 중에 소득세 중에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 그러나 이제 참고로 국세 중에 목적세는 교육세, 교통에너지 환경세, 농어촌 특별세가 되겠고요. 지방세는 11가지가 있지만 시험범위에 들어가는 거 취득세, 등록 면허세, 재산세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목적세, 지방교육세하고 지역자원 시설세 뭐 이 정도 알면 되겠습니다. 자, 7번에 보시니까 독립세와 부가세가 나왔는데요. 독립세라고 하는 건 독자적인 조세니까 본세가 되겠고요. 중요한 건 부가세입니다. 이 부가세라고 하는 건 첫 시간에 배웠는데요. 독립된 조세에 추가로 부과되는 조세가 부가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세 중에 부가세는 뭐가 있을까요? 국세 중에 부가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교육세. 근데 요거는 시험범위 안 들어갑니다. 우리가 술 먹으면 뭐가 붙죠? 주세가 붙습니다. 주세에 교육세가 붙고요. 국세 중에 부가세는 농어촌 특별세. 요게 중요합니다. 이 농어촌 특별세는요, 우리가 부동산을 취득하게 되면 취득세 냅니다. 취득세 낼 때 농어촌 특별세 붙습니다. 농어촌 특별세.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 종합부동산세 낼 때도 농어촌 특별세가 그 종합부동산 세액의 20%가 붙습니다. 그리고 이 취득세 낼 때 농어촌 특별세는 표준세 1000분의 40에서 1000분의 20을 뺀 1000분의 20의 10%니까 결과적으로 그 10%가 붙는데요. 이따가 자세하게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여튼 10%가 붙고요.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입니다.
양도소득세 낼 때 농어촌 특별세가 원래는 안 붙는데 감면 받을 때는 감면세액의 20% 붙습니다. 감면세액의 20%. 그럼 여러분, 이 농어촌 특별세는요, 국세지요. 목적세입니다. 그리고 부가세인데요. 이 농어촌 특별세는 부가세로서 취득에도 관련되고 보유에도 관련되고 양도에도 관련됩니다. 그래서 이거 잘 기억하세요. 농어촌 특별세는 국세이다. 목적세이다. 부가세이다. 농어촌 특별세는 취득과 보유와 양도에 관련된 조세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농어촌 특별세는 국세이면서 목적세이면서 부가세이다. 농어촌 특별세는 취득과 보유와 양도에 관련된 조세가 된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방세 중 부가세를 살펴볼까요? 지방세 중 부가세. 지방세 중 부가세는 지방교육세. 지방교육세. 요거만 기억하세요. 여러분, 지방교육세는 어디에 붙어요? 취득세 낼 때도 붙어요. 그리고 등록면허세 낼 때도 붙고요. 등록면허세 낼 때 20% 붙습니다. 그리고 재산세 낼 때도 20% 붙습니다. 그러면 이 지방교육세는 지방세잖아요. 목적세잖아요. 부가세지요. 그리고 지방교육세는 취득세와 등록세는 취득에 관련된 거고 재산세는 보유에 관련되니까 지방교육세는 취득과 보유에 관련된 조세입니다. 지방교육세는 취득과 보유에 관련된 조세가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0쪽에 보니까 참고란에 나왔죠. 과세 주체가 나왔는데 조세를 부과 징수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과세 주체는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입니다. 국가가 부과징수하는 것은 국세, 지방자치단체가 부과징수하는 것은 지방세가 되겠는데요. 지방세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이 부과징수하는 것이 지방세인데 거기 8가지를 제가 소개했습니다. 우선 잘 보세요. 취득세의 과세 주체는 어디냐? 특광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등록면허세는 별표하세요. 도세와 구세 들어갑니다. 특별시세, 광역시세 안 들어가고요. 도세와 구세가 되겠습니다. 도세와 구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재산세는 여러분 재산세, 토지, 건축물, 주택, 선박, 항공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매년 재산세를 과세하는데 재산세는 시, 군, 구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민세, 주민세는 특광시군세입니다. 도세가 아닙니다. 특광시군세. 그 다음에 지방소득세도 특광시군세가 되겠습니다. 지방소득세도 특광시군세. 그리고 지방소비세는 특광도가 되겠고요. 지방교육세는 특광도가 되겠고, 지역자원시설세도 특광도가 되겠는데, 자, 그러면 이거 다 알 수는 없고요. 이것만 알아도 문제가 풀립니다. 여러분, 우리 시험범위에 들어가는 거 취득세 한번 찾아보세요. 이건 알으셔야 돼요. 취득세는 특광도입니다. 찾아보세요. 시험범위에 들어가는 등록면허세, 도세와 구세입니다. 도구. 재산세, 시, 군, 구세입니다. 자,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이 다른 거 몰라도 문제가 풀립니다. 거기 밑에 보세요. 지방세 기본법상 특별시세가 아닌 것. 여러분, 취득세는 특별시세네요. 등록면허세도 재산세는 특별시세 안 들어가지요. 그러면 정답은 등록면허세나 재산세가 되겠는데 재산세는 안 나왔죠? 등록면허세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 등록면허세는 어디에 들어갑니까? 도세와 구세. 이렇게 넌센스 다 알지 못해도 응용력이 있으면 문제를 풀게 되는 겁니다. 그쵸? 상당히 어려운 건데도 답이 나와요. 등록면허세는 도세와 구세라는 것만 알아도 여러분이 이것만, 제가 시험 문제 이거 지난 26회 때 나왔는데요. 제가 강조했죠, 이거. 이것만 알아도 문제가 풀린다고요. 취득세의 과세 주체는 특광도. 특광도. 그리고 등록면허세는 도세와 구세, 재산세는 시, 군, 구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봤고요. 자, 지난 시간에 가산세, 가산금 배웠죠? 가산세라는 건 납세 의무자가 납세 의무를 성실하게 이행하지 아니하면 세법 규정에 의해서 산출세액에 추가로 붙는다고 그랬죠? 일반 무신고 가산세 20%, 일반 과소신고 가산세 10%, 부당 무신고 가산세 40%, 부당 과소신고 가산세 40%, 그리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는 일변 만분의 3, 하루에 10,000원에 3원이 붙습니다. 뭐 양도소득세도 마찬가지 되겠고요. 우리 지방세는요, 취득세 신고납부지요. 등록면허세 신고납부, 지방교육세도 신고납부도 있고 보통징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양도소득세는 신고납부가 되겠습니다.
자, 넘겨서 22쪽에 보시게 되면 가산세와 가산금의 비교점이 나와 있어요. 가산세는 세법상 의무를 불이행시에 대한 행정상 제재가 되겠고요. 가산금이라고 하는 것은 고지한 조세의 성실한 납부 확보를 하기 위해서 연체이자 성격이죠. 가산금은 연체이자 성격이 되겠습니다. 근거, 가산세는 국세기본법과 지방세기본법이 되겠고요. 가산금은 국세징수법과 지방세법이 되겠습니다. <coughs> 가산세는 세법 규정에 의해서 정해져 있고요. 가산금은 만분의 3이지요. 100분의 3. 만분의 3이 아니라 100분의 3은 3%가 되겠고요. 중가산금은 매월 1.2%씩 60개월 동안 붙으니까 72%까지 부과하게 됩니다. 또 징수는요. 가산세는 조세의 세목으로 징수하기 때문에 가산세는 조세의 포함됩니다. 조세에 포함됩니다. 그러나 가산금은 고지세액에 가산하여 징수하는 조세인데요. 이 가산금은 조세에 불포함이 되겠습니다. 가산세는 조세에 포함되지만 가산금은 조세에 불포함이 되는데, 사실은 가산금이라고 하는 것은 연체이자 성격이라고 보시는 거죠. 연체이자 성격이다. 4번입니다. 면세점과 소액 징수 면제입니다. 면세점이라고 하는 건 면세, 세금이 없다는 거죠. 면세점은 취득세입니다. 취득세는 취득가액이 50만 원 이하. 나중에 지방세법 공부할 때 취득세에서 공부합니다. 취득가액이 50만 원 이하일 때는 취득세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민세는 재산분 주민세가 있는데요. 사업소의 연면적이 330제곱미터 이하, 100평 정도 되겠죠. 330제곱미터 이하는 부과하지 아니한다. 사실은 시험 범위는 아닙니다. 지방소득세 종업원알이 있는데요. 종업원 수가 50명 이하일 때는 지방소득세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시험 범위는 해당이 안 됩니다. 소액징수면제입니다. 소액징수면제. 소액징수면제라고 하는 것은 소액일 때는 징수하지 아니한다. 소액징수면제. 소액일 때는 징수를 뭐 하겠다? 면제하겠다는 건데요. 재산세입니다. 고지서 한 장당 재산세로 징수할 세금이 2,000원 미만입니다.
2,000원 미만이니까 2,000원은 받겠다는 거지요. 1,999원은 받지 않겠다는 겁니다. 2,000원 미만일 때 징수하지 않습니다. 재산세는 고지서 한 장당 2,000원 미만일 때는 징수하지 아니한다. 지방소득세입니다. 지방소득세, 이거 재산세가 되겠고요. 역시 지방소득세인데요. 이거 소득분입니다. 여러분, 지방소득세는 모든 소득세에 10% 붙는 것이 지방소득세가 되겠죠. 이것도 역시 소득분 2,000원 미만일 때, 지방소득세 소득분이 2,000원 미만일 때 부과하지 아니한다. 그리고 세 번째, 지역자원시설세, 지방세 중에 목적세가 되겠죠. 목적세, 지방세 중에 목적세는 지역자원시설세와 지방교육세가 있는데요. 지역자원시설세도 고지서 한 장당 2,000원 미만일 때는 징수하지 아니한다. 이것을 소액 징수 면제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등록면허세는 소액 부징수 제도가 없습니다. 6,000원 미만일 때는 6,000원을 징수합니다. 3,000원이다 6,000원, 5,000원도 6,000원. 등록면허세는 6,000원 미만일 때는 6,000원을 징수한다. 거기 나왔죠? 등록에 대한 등록면허세, 부동산 등기에 대한 세액이 6,000원 미만일 때는 6,000원으로 한다. 6,000원 미만일 때 안 받는 게 아니라 얼마를 받겠다? 6,000원을 징수하겠다는 겁니다. 등록면허세 6,000원 미만일 때는 징수하지 아니한다가 아니라 6,000원을 징수하겠다. 이것이 과세 최저한 제도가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등록면허세는 소액 징수면제가 아니라 과세 최저한입니다. 받겠다는 거죠. 6,000원 미만일 때는 6,000원을 징수하겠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납세의무 성립과 납세의무 확정과 납세의무 소멸에 대해서는 여러분 시간이 어중간해서 다음 시간 이어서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